제발 도와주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오늘이 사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첫 캠핑!
우후!
아, 아버지의 숲 예약이 되게 힘든데 이드나 사월은 그래도 좀 할 수가 있어가지고 우리의 첫 캠핑을 포천 아버지의 숲, 어, 특별 게스트가 오신대.
누구일까?
누구일지 좀 이따 한번 보자.
<laughs> 이든이 터널 가서 눈 감아.
어, 잠은 우리만 자고, 어, 그 게스트 분들은 밥만 먹고 가신대.
하나, 하나.
맘만 먹고 가지요.
그래서 어, 우리 이박 삼일 동안 어, 즐겁게 보내고 가자. 사랑해.
이디, I love you. I love you. 이든아, I love you.
I love you.
아, 고마워.
<laughs>
도착했습니다. 저는 한 번의 길을 잘 찾아왔지요.
바람 분다. 자, one, two, 마니랑 마니랑 하니랑 많이.
뚜뚜 하니랑 하니 안녕.
자, 여러분, 반가워, 반가워. 저는 이든이 일어서. 저기 보고, 여기 보고, 안녕.
얘도 안녕.
안녕. 안녕. 이한이도 안녕. 아, 이렇게 모였어. 아,
되게 빠르게 하는 이한이.
하나, 둘,
이모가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어, 코스트코에서 한우 우대갈비.
코스코, 코스코.
드디어 이걸 코스트코 드디어 이걸 먹는다. 처음부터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준비하느라 첫 장면을 못 찍었네. 지금 아무튼 먹는 중이야 이든아. 맛있게 먹고 어, 즐거운 시간 보내자. 원래 이게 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이었는데 지금 올라와서 백 그램에 만 삼천오백 원이야. 너무 비싸. 장인 장모님이 크게 쏘셨어. 맛있게 먹고 가자. 안녕.
아빠도 안녕.
미쳤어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일, 월, 화. 진짜?
너무
이제 여기 보고 안녕 해주세요. 한 번 더.
자, 오늘은 두 번째 캠핑 이든아 팔현캠핑장이라고 오남리에 있는 캠핑장에 왔어. 어, 오늘이
유월 구일
유월 구일. 날씨가 너무 좋다 이든아. 이든이 너 저러고 있어 봐봐.
구경하고 있어, 이든이.
여긴 차로 내려와야겠다. 엄청 멀다.
어, 보글보글.
자, 도착을 해서 여기 특징이 자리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가서 좋은 자리를 맡아야 된대. 자, 좋은 자리를 한번 맡아보자. 한번 다시 one, two, 마니랑 마니랑 하니랑 마니 안녕.
트, 트, 하니랑 하니. <laughs>
두윤이도 안녕. 이든이 저기 보고 손 좀 흔들어줘.
아, 지금 이든이는 음, 다른 곳에 집중하고 있거나.
어? 이든! 이든? 이든? 저기 한번 보고 손 좀 흔들어줘요 저기.
안녕.
어. 자, 여기가 어디예요?
오남리 아, 팔현캠핑장.
그리고 어, 팔현캠핑장 데로 왔어 이든아. 너가 삼십구 개월이다 벌써. 야, 엄청 컸어. 여기 오남리인데 삼십 분 거리거든? 근데 어, 좀 이따 영상도 또 보여주겠지만 너무 좋은 곳을 찾았어. 어, 그래서 다음에 또 올 계획이야. 그래서 이박 삼일 놀다 갈 거고, 이든이가 캠핑을 너무 좋아해서 캠핑을 안 올 수가 없어. 오늘은 간단하게 소고기 먹고, 내일은 뭐 먹지?
간단하게 소고기.
<laughs> 내일은 뭐 먹지? 내일은 어, 대창에 닭강정? 뭐 그 정도?
너무 소박해졌어.
좀 소박하다 이번 캠핑은. 장보는데도 그렇게 돈 많이 안 들었던 것 같아.
엄마 가자.
어디가?
이리 와.
아, 만지면 안 돼, 언니. 이리 오세요.
버섯 그냥 통으로 굽자.
이리 오세요. 자, 소고기 맛있게 먹고 가자, 이든이. 알았죠?
냠냠냠냠.
냠냠냠냠.
안녕.
안녕.
나는 꼬불 될 거야. 나는 꼬불 될 거야. 나는 꼬불 될 거야. 나는 꼬불 될 거야. 이제 빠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어, 몇 번째 캠핑이지? 세 번째 캠핑? 네 번째 캠핑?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캠핑. 어, 칠월 말 휴가철 극성수기 포천의 엉클킴스 캠핑장을 예약하는데 성공했어요. 어, 어제까지 비가 너무 왔는데 오늘은 안 와. 어, 좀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 어, 엉클킴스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풍경 좀 한번 볼까요?
예정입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사 킬로미터 남았대요.
재미있게 놀고 가자, 이든아. 이든이도 한마디 해.
한마디.
아니 아니 이든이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네.
아우, 이든이 캠핑장 가면 뭐 할 거예요?
한참 뭐예요?
이든이 수영할 거예요?
네.
아, 알았어요. 이따 그럼 같이 수영하러 만나.
빠빠이.
바이바이.
관리실.
왼쪽 관리실입니다.
관리실.
나 그거 봤어.
이든이한테는 크네.
야, 이거 좋다. 어때요?
네, 좋아요. 아, 진짜 앞에 view를 보세요. 너무 좋네요.
아! 아! 아!
좋아요?
잠시만요.
뭐라고? 뭐라고요?
엄마 제가
뒤로 와. 뒤로 와.
먹지 말고. 입을 음, 다물어야지. 암 해야지. 안녕? 싸워?
아, 나도 빼고 싶어.
어.
One, two, 마니랑 마니랑 하니랑 마니 안녕.
Two, two, 하니랑 하니 안녕.
디니 <laughs> 디니 안녕 해주세요.
이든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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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고 저기 보고 안녕 해주세요.
안녕.
어, 일단 오늘 어디 왔어요?
여기 어디였어요?
원.
여기 어디예요?
여긴 캠핑장이에요.
어우, 이제 이제 너 말이 진짜 많이 늘었어. 여기 이제 엉클킴스라는 캠핑장 왔는데, 어, 너무 좋아. <laughs> 이게 예약하는데 엄청 치열한 곳.
이게 왜 뭐지?
어?
이게 왜 그러지?
어, 예약하는데 엄청 치열했거든? 근데 했어. 한 달 전? 두 달 전? 그래서 어제까지 비 왔는데 다행히 오늘 비 안 오고 이제 물놀이 잘 하고, 어, 우리 삼겹,
One, two, three, one. Two, two, three, one. 아니, 하지 말이.
삼겹살 먹고 <laughs> 내일 어, 감자탕 먹고 그리고 집에 갈
하니.
이제 마니랑 하니랑 다 외웠어.
거야. <laughs> 디니!
네.
디니 고기 먹, 먹을 거예요?
네.
어.
음, 고기 먹으면 또 해봐요.
디니 핸드폰을 너무 좋아해.
알았어요.
나중에는 어, 뭐를 이렇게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 핸드폰이 최고다.
해보 좋아해요. 폰 좋아해요.
자, 우리 나중에 또 만나자. 안녕.
안녕.
이제도 인사해주세요. 안녕. 저기 보고, 저기 보고. 안녕.
안녕.
이든아, 오늘은 무슨 날이야?
캠핑 가는 날이야.
오늘은 어디가?
캠핑 가고 있어.
그렇구나. 오늘은 몇 번째?
네 번째.
<laughs> 이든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쵸? 우리 즐겁게 놀다 오자.
네.
사랑해요.
네.
자, 오늘은 아, 네 번째 캠핑, 우리의 거의 아지트 같은 캠핑장 백자동 캠핑장.
예! <laughs>
자, 팔월의 마무리를 백자동과 함께 재밌게 놀다 오자. 안녕.
안녕.
잘 자요, 잘 자요.
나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빵빵 가강강 강강가도 좋아. 가자요 가사요 타고사요 고마워. 빵빵빵 가강강 하고 갈아 좋아.
하하.
하하호 오늘도 지나는 하루.
고주 마니랑 마니랑 하니랑 많이 애들이 <laughs>
뚜뚜하니야. 아니, 아니요.
오,
넌 드니?
애들이 예.
눈이 오늘 캠핑장 가는 날이야.
어, 오늘 캠핑장 왔어. 어때? 물놀이 하니까?
내일도 보여야자.
내일도 물놀이 하자. 이든이가 물놀이 너무 좋아해서 어, 오늘이 이제 팔월 이십일?
십구 일. 십구 일.
십구일? 십구일? 어, 이제 팔월을 마무리하는 캠핑을 왔어, 이든아. 이거 물을 너무 좋아해서 어, 좀 이따 영상 나가겠지만 너무 뿌듯해.
네, 영상으로.
어,
에?
어, 오랜만에 등심 맛있게 구워 먹고, 어, 내일도 놀고
에?
말만.
너무 좋고 좋은 시간 보내고 이 박 하고 돌아가도록 합시다. 어, 물놀이 장면은 좀 이따 영상으로 만나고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저기 보고.
안녕.
<laughs> 알았어.
안녕.
한번 밑으로 내렸다.
왜?
너무 시원해. 아, 다 담궈버려 그냥. 다 담, 담궈요. 확 담가. 한번 담궈요. 아하.
아! 아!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이니
아, 시원해. 아, 시, 아, 시원해.
시원하죠?
아, 시원해.
누나 안녕. 엄마 저기 갈게.
친, 친, 친구야, 안녕? 나 여섯 살인데. 나 아니야.
어, 성아래.
왜?
성아 안녕 해줘.
친구야, 안녕. 얘들아, 어디가?
누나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얘들아, 어디가?
이든?
야, 더요! 더요!
어, 시원하다. 아니, 오히려 예전보단 안 차가워.
아니, 미지근해 지금.
어. 그냥, 그냥 진짜 미지근하다고 느낄 정도야. 이전 예전엔 진짜 차가웠는데. 비가 너무 안 왔어. 예, 예, 예! <laughs> 앞으로 안 나가.
물살이 반대라서 그래.
아들아.
카메라 보고 안녕해주세요.
안녕.
저기 보고
안녕. 안녕.
예!
이도 구두야 먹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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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빠르게 안녕. 이리 빠르게 안녕.
안녕해줘.
안녕.
안녕.
왔어요. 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캠핑 구월 일일 백자동 캠핑장에 가고 있다. 이든아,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요?
이든, 기분이 어때?
가고 있어.
기분이 가고 있어. 어, 기분은 어때요, 이든이?
가고 있어.
즐거워요? 슬퍼요?
즐거워.
즐거워요.
예, 좋아.
자, 이박 삼일 마지막 캠핑. 어, 또 백자동 캠핑이지만, 아, 백자동 캠핑은 열 번 와도, 어, 좋은 곳입니다. 어, 김수아 씨는 어때요? 마지막 캠핑?
좋아요.
즐겁게 놀고 갑시다. 저기, 안녕!
이든이도 인사.
안녕.
뿅.
두두두두두.
자, one, two, 마니랑 마니랑 하니랑 마니 드니.
투, 투, 하니랑 하니 드니
<laughs>
우리
three two 눈이랑 해야지. Three two.
저, 저, 그냥
예.
아, 드니야, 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캠핑을 왔어. 백자동 캠핑을 또 왔는데 여기는 진짜 백 번 와도 다시 오고 싶은 곳이야. 오늘 먹을 거는 오랜만에 갈비. 이 포천 이동 갈비.
갈비예요.
갈비
이디 갈비 좋아하죠?
네.
피피엘 같은.
어, 포천 이동 갈비랑 그 다음에 이따가 양평해장국 먹고,
이든이는 안 먹어.
그 다음에 내일은 샌드위치랑 소갈비살이랑 또 뭐지? 비빔면이랑 뭐 이렇게 먹을 거야.
드니도 내일 먹을래?
어,
네.
예.
소감 한마디?
좋아요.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은 어땠어요?
어, 글쎄.
별 생각이 없어.
그냥 하루하루 그냥 바쁘게 갔어요. 정신이 없어요.
이따 나중에
날씨도 엄청 좋아.
어, 어, 어떤 세상이 될지 모르지만 이천이십사 년도는 모두가 지갑을 다, 닫은 좀 힘든 해였어.
날씨도 좋아.
내년에 더 파이팅하자.
내년엔 바뀌어요?
내년엔 좀 좋은 세상이 오길.
몇 년 남았지?
내년?
아, 내년.
<laughs> 몇 년 남았 지금. <laughs> 자, 안녕.
안녕.
I love you 해줘. I love you.
I love you.
뽀뽀도 뿅 해줘. 여기 불이 이제 전구가 나갔나 봐, 이 라인.
무서워.
아니야, 괜찮아. 이제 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안 나온대.
그럼 그럼.